네, 알투카라반 정비센터입니다. 어, 오늘 계속 overrun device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이제 다 조립은 했고요. 이제 장착을 한 거예요. 예, 장착을 했고, 어, 보시는 바와 같이 조수석 쪽, 예, 플레이트는 교체가 된 거고요. 예, 이쪽 댐퍼 쇼바, 예, 요것도 다 교체가 됐고, 여기 보시면, 예, 요게 바로 이제 스탑 링 다 교체된 거고요. 이쪽 고무 댐퍼 교체됐고, 이거 압력 플레이트 얘도 교체를 한 거고요. 예. 자, 이제, 음, 그리고 이제 제가 보통 추가적으로 작업을 하는 거는 이제 조립을 할 때요. 어, 대부분은 뒤쪽에는 와셔가 들어가요. 왜냐면 이제 유격, 여기에 이제 이 타공된 홀이 타원형이거든요. 이제 오차를 주기 때문에. 근데 얘는 이제 오차가 없이 그냥 딱 맞다고 해서 보통 여기에 와셔가 없는데, 저는 와셔를 댑니다. 와셔를. 예. 예, 정품 와셔를 수입을 해서, 예, 와셔를 끼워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이 너트, 예, 자동, 음, 풀림 방지 너트는 다 교체합니다. 여기 보시면 기존에 있던 거고요. 예. 어, 어, 지금 알코에 쪽에서는 이 백색 아연 도금을 했고요. 우리나라는, 예, 황색 아연 도금을 합니다. 황색. 예. 그래서 뭐 이게 이걸로 해놓으면 녹이 나는 거 아니냐. 근데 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재질은 똑같다. 예. <laughs> 그런 거고요. 그 다음에 일단은 요쪽 아래에, 예, 스프링, 예, 일자로 빳빳하죠. 이제 스프링. 제가 이거 영상 찍는 이유는요, 맨 처음에 이거 그 레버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제 이거 할 때 막, 막 힘으로 이렇게 해서 막 하고 힘으로 막 이렇게 했었잖아요. 힘으로 막 당겨서. 예. 그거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게 이제, 이제, 이제 이제 정상인 상태를 보여드리는 건데, 어, 지금 일단 스프링도 탄성이 제대로 돌아왔고 하니까 얘를 올리면요, 자동으로 튕겨져 올라와요. 보시면 이렇게. 예, 이렇게 튕겨져 올라온대요. 탕 하고. 예, 튕겨져 올라오는 게 맞는 거고요. 누르, 그냥 누르, 눌러도 어느 순간 이하 되면 자동으로 얘가 이제 이 말 그대로 이렇게 쭉 뻗기 때문에 자동으로 툭 떨어져요. 예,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요, 요걸로, 요걸로 하는 거예요. 요걸로. 뭐 힘이 뭐, 손가락 힘이 뭐 좋아서 뭐 그러는 게 아닙니다. 자, 예, 툭 튕겨져 올라옵니다. 툭 튕겨. 이게 정상이라는 거죠. 이게 보시면, 자, 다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여기서 어느 순간 쭉 내리, 내리다 보면 얘가 딱 떨어지죠, 자동으로. 그리고 살포시 그냥 탁 이렇게 하면 올라와요. 이렇게 올라와야 된다는 거, 그거 보여드리려고 지금 영상을 찍고 있고요. 자, 지금 이제 요 부트까지 다 교환을 한 상태죠. 예, 거의 뭐 신품 수준에 준할 정도로 오버홀 정비를 다 해버렸어요. 예, 그러면 아마 이 상태에서 견인을 해보면 엄청 부드럽다고 느낄 거예요. 근데 요거만 부드럽다고 못 느껴요. 왜냐하면 overrun device만 뭐 했다고 어떻게 차가 부드럽겠어요. 여기서부터 시작이라고 그랬잖아요, 제가. 이 하체 정비의 시작은 여기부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정비가 되고, 그 다음에 이 로드를 따라서 간 다음에 뒤쪽에 이제 밸런스 바를 통하고, 그 다음에 브레이크 케이블을 통하고, 그 다음에 브레이크 드럼 안에 있는 브레이크까지 이제 가는 거죠. 그러면 브레이크 슈와 텐션 스프링부터 해서 걔네들이 부드럽게 작동이 잘 돼야, 음, 브레이킹이 상당히 부드럽게 아무 충격 없이 싹싹 쓴다는 거, 그렇게 되는 거고, 그 충격을 역시 더 흡수하는 게 바로 차축 쇼바라는 거. 차축 쇼바까지 이렇게 싹 정비를 해놓으면 상당히 쫀쫀해집니다. 예, 어떤 분들은 어, 연비가 좋아졌다 이런 분도 있고요. 어떤 분들은 어, 견인하는데 이렇게 스트레스를 안 받아본 적이 참 드문데 너무 편하다 이런 말씀까지도 하세요. 예, 이유는 뭐 정비했는데 그 맛을 좀 느껴보셔야 되잖아요. 뭔가가, 예, 무언가가 아니, 바뀌었는데 아니 이걸 뭐 느낌이 안 오면 그것도 이상한 거 아닌가요? 제가 기술이 좋다기보다는 저는 이거를, 어, 신품 상태의 수준으로 끌어올리는 역할을 합니다. 예, 그리고, 어, 거기 플러스 저만의 노하우로, 어, 윤활을 해야 되는 곳, 그 다음에 간섭이 생기지 않게 하는 거, 그런 게 더해지다 보니까 이 부-, 오, 앞에 커플러부터 해서 저 뒤쪽에 있는 바퀴까지, 그 다음에 음, 요 샤시, 이 브레이크 계통 운행, 운행과 관련된 이 계통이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하게끔 끌어올리는 작업을 했을 뿐이에요. 예. 제가 뭐 기술이 엄청 좋아서 막 와 이게 아니고요. 예. 원래 얘는 그 정도의 능력을 가지고 있는 애인데 유지보수 관리가 안 되다 보니까 능력치가 상당히 떨어진 거죠. 예, 그러다 보니까, 어, 견인할 때 너무 힘들고, 어, 그 다음에 이동 중에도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시는 거죠. 근데 그거를 싹 정비를 다 해놓으면 완전 새로운 세계를 느끼실 거라고 저는 느낍니다. 그런 거고요.
이제 지금 뭐, 뭐 오일, 저기 뭐 오일이나 구리스까지 다 일단은 제가 조립을 하면서 기본적인 구리스는 다 바르게 돼 있어요. 그러고도 이제 추가적으로 아까 말씀드렸던, 어, 앞에 영상에 있겠지만 그 구리스 포인트가 두 군데 있습니다. 거기에 또 구리스를 넣었고요. 어, 그 다음에 너무 많이 넣어도 안 됩니다. 너무 많이. 뭐 수시로 넣는 분들이 있는데, 예, 과하면, 예, 항상 탈이 납니다. 예, 그래서 예, 일정량을 넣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지금 현재는, 어, 모든 구리스나 뭔가 진짜 최고의 상태를 유지하기 때문에 너무 부드럽습니다. 네. 그거 지금, 어, 브레이크 작동 관련해서 알려드리려고 한 거고요. 어, 향후 이 차는 제가 봤을 때 한 요, 요 overrun device만 얘기했을 때는, 예, 평균적으로 그동안의 제 경험상으로 봤을 때는 한 오 년 정도는, 예, 상관없습니다. 한 오 년 정도 쓰면, 예, 한 번 더 오버홀을 해야 됩니다. 예, 그동안에 보면 뭐 설사 연도로 떠나서, 어, 키로수가 너무 많아도 그 전에 문제가 생기겠죠. 네, 일반적인 사람들이 캠핑하는 만큼 다니고 그랬을 때를 감안했을 때는 저는 그냥 한 오 년에 한 번 정도 이렇게 오버홀 정비를 하면 맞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브레이크는 보통, 예, 만 오천? 네, 만에서 만 오천 킬로 정도 이렇게 타면 보통 그 점검을 보통 하라고 하죠. 아니면 이제 뭐 일 년 십이 개월 지나면 점검을 하라고. 근데 뭐 키로수로 솔직히 따지기는 솔직히 어렵고요. 저는 그냥 일반적으로, 어, 일 년에 한 번 주기 검사를 하러 와라. 예, 주기 검사를 하시러 들어오시라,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예, 주기 검사를 하러 들어오시면 어찌됐든 간에 점검하고 구리스 집어넣을 때 집어넣고 이러면 큰 스트레스를 안 받으실 거고, 뭐 크게 이 카라반이, 어, 이렇게 정비할 소요가 많거나 그런 부분이 아닙니다. 대부분 예방정비를 잘 안 하고 방치하고 그냥 계속 타다 보니까 부서진 다음에 와서 일이 커지는 거지 그렇지 않습니다. 예, 일단은 영상은 다 일단 말씀은 드렸고요. 한 번쯤 본인의 브레이크, 사이드 브레이크 작동 상태 한 번쯤 해보세요. 이게 정상인지. 이상입니다. 궁금한 거는 알투카라반 정비센터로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하시면 됩니다.